Eating <laughs> noodles with verschiedene packages Han Кстати! Udon in Dak-wie The chicken mixed udon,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<빠지> <목소리도> 자, 여기 추가없 옵션량 이제 넣죠 네. 응, 좀 블루베리. 블루베리인데, 그 밑에는 조금만 넣어주세요. 예, 조금만. 스타일이 많아요. 뭐 추가도 하나요? 아이스크림하고 생크림 있어요. 네, 생크림 추가할까? 생크림 추가하고. 예. 네. 귀여워, 네. 네. 모양이 예쁘게 나올게데 네. 네.